오늘부터 다시 일 일차. 아, 어저께 곱창 전골 너무 맛있더라. 아, 작심삼일을 백 번 하면은
작심 삼 일도 안 하잖아요. 어제 한다 해놓고 어제 먹었으면 빵일이다.
열받네. 씨. 빨리 보내줄 때 시간 활용을 잘해라. 어.
저 덕분에 너무 행복했어요.
그래. 내가 일이 그렇게 행복하게 만든다. 근데 항상 말 안 듣고 대들고, 어? 그 되나? 행동이. 맞나 맞나? 안 되겠네. 와, 열받네. 니 지금 라이프 밸런스 너무 좋네. 오늘 내가 빨리 간다. 니 오늘 늦게 가라.
아니, 일찍 가라면서요.
<laughs> 원래 상사 말은 믿으면 안 된다. 어, 저 새끼가 왜 이렇게 말하는지, 왜 나한테 잘해주는지 의심해라 항상. 오늘 내가 빨리 간다. 알았나?
아니, 어이없네.
어, 어이가 없지. 어, 그걸 견뎌내는 게 직장생활인데. 어?
그냥 심술 부리는 거예요.
아니, 직장생활 원래 이렇다. 더럽다. 어? 견뎌라.
왜 이렇게 삐딱해졌어, 갑자기?
아니, 빨리 태어나든가 내보다. 어?
뭐라고요? 빨리 태어나든가?
음, 지가 늦게 태어나가지고.
내가 늦게 태어난 게 아니라 나를 늦게 낳으신 거지.
아, 그래. 이제 또 남 탓하네. 또. 어. 오늘 니 늦게 간다. 오늘 내 빨리 보내줄 수가 없네. 내가 빨리 가야 되겠다.
음,
조용해라. 지 혼자 맛있는 거 먹고.
심술쟁이.
아, 근데 진짜 암만 생각해도 이번 달 매출 너무 좋네. 월급 안 올려주나 이번 달? 말해봐. 아, 일할 의욕이 없다고. 장사 일이 잘 되는데 월급은 그대로니까 일할 의욕이 없다고. 빨리 말해봐. 사장님한테 말해라 빨리. 말하라고. 카톡 하고 있나?
네. 네?
사장님한테?
아니요.
빨리 창업해야지. 나도 갑질하고 싶다. 돈 갑질. 내가 호텔 매출 상승을 위한 굉장한 아이디어가 생각났어. 진짜 이거는 매출이 오를 수밖에 없어. 근데 지금 매출 좋으니까 지금 쓰지 말고 한 다음 달쯤에 잔소리 좀 하면은 그때 하자. 아이디어 나온다고 바로바로 열정적으로 일하면 안 돼.
네.
어, 인생이 고달파져 그러면.
아, 근데 왜 저희 자꾸 걸레가 이렇게 모자라죠? 오늘도 저희 걸레가 안 왔다고 하시는데.
욕, 욕을 해, 욕을 해.
네.
그러지 말고 욕, 욕해야 돼. 욕. 빨리 욕을 하라고.
그 왜 그런 거예요, 계속?
흥분을 하지 말고 욕을 하라고. 만만하게 본다니까.
아, 저희 지금, 네.
욕해라고. 욕해라고, 욕.
언제 괜찮아지는 거예요? 저희 아직 모자란데.
아, 서울말 쓰지 말고 욕해라고.
아, 네네네.
욕해라, 욕. 욕해라, 욕.
네, 갔네요.
고함 쳐야지. 고함 질러야지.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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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함, 고함, 고함 치고.
아, 네네. 아, 저희 그럼 걸레는 오늘 못 오는 거예요?
답답하네. 이래야 또 말 안 듣지. 와, 갑질하라니까. 갑질.
네네, 연락 주세요.
아, 갑질하라니까.
네.
어?
제가 지배인입니까?
그러니까 니한테 부탁한 거지. 나 못해, 그런 거. 갑질 같은 거.